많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오른손 손끝으로 이끌어서, 손끝으로 이끌어서요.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실용적인지 효율적인지 혹은 아닌지 이런 거를 방망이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자, 처음에는 편안하게 서서 눈을 밀어보는 겁니다. 오른쪽 가슴을 더 오른쪽 방향으로 밀어보시고 제자리로. 이제 이 움직임을 하면서 관찰을 할 겁니다. 오른쪽 가슴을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앞으로 내밀 때 오른발, 왼발 중에 어느 쪽 발에 체중이 실리나요? 쭉 찔러봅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자, 한 번 더 가보세요. 처음부터. 그리고 이 동작을 하는 중에 최고점에 다다랐을 때 한번 관찰해 보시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편한지, 그리고 어느 쪽이 조금이라도 더 길어질 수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내 의도는 여기 닿는 거거든요. 그 의도를 수행하기에 더 좋은 조건이 뭔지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앞뒤 이렇게,
손을 남의
그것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편하게 잡아요. 가장 편하게 잡을 수 있는 지금 저 보시면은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이렇게 앞뒤로 발을 놓고 섰죠? 이 상태로 체중을 앞에 뒤에 이렇게 번갈아서 체중을 이동하다 보면은 알아서 방망이가 앞뒤로 흔들립니다.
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여기서 무릎을 살짝 살짝 굽혔다 폈다 하면은 훨씬 더 무릎이 뜨죠. 힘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만으로 가볍게 들어서 어깨 앞에 착지 시키는 거예요.
아야.
오케이. 좋습니다. 왼쪽으로 회전하는 건 다 동일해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어느 쪽 골반이 들리나요?
오른쪽.
왼쪽. 다들 섞여 있는데? 풀고 끝난다 라고 생각하고 좌우 반복을 해보시는 거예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넘어간 이 손이 가능하면 끝까지 떨어지는 게 좋아요. 그럼 보통 손이 내 목덜미 뒤에 있는 게 감지가 됩니다. 뒤통수 뒤가 아니라 목 뒷덜미 이 근처에 있어야 돼요. 어느 쪽 흉곽이 앞으로 나가는지 계속 관찰해 보세요. 동시에 두 개를 관찰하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워요. 한 번은 체중 관찰, 한 번은 흉곽 관찰, 한 번은 몸통이 어디 향해 있는지 관찰. 이런 식으로 하나를 수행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반복되는 움직임 중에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관찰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왼손 멈춰 있어요 지금. 자, 하나, 둘, 하나, 둘. 내 가슴 앞에 손을 올려놓으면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바로 직관적으로 피드백이 딱 돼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여기, 이쪽, 이쪽, 이쪽. 네.
집중하니까 이게 흔들려.
보통 지금 연주되는 저 곡이 10분짜리예요. 10분 동안 해보는 겁니다. 오른발, 왼발. 자, 매번 이제 계속 동작이 조금 반복되니까 조금씩 익숙해져요. 자, 이러면서 어느 쪽 흉곽이 앞으로 나가는지.
어느 쪽 골반이 끌어올려지는지, 아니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이동할 때 그 골반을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해봐도 돼요. 끌어올리면서, 끌어올리면서, 끌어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어느 쪽 흉곽이 앞으로 나가야 될까요? 등에 맞지 않고 휙 지나가는 느낌이 나기 시작해요. 진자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조금씩 동작이 안정화되고 방망이 끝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방망이 끝에 이 무게가 등 뒤로 떨어져서 이 무게감, 방망이가 떨어질 때의 속도감, 방망이와 내 등 사이의 거리감, 이러한 감각들이 다 고유수용 감각. 네, 내려주시고요. 네. 셋, 넷.
과연 나는 경박한가? 이렇게 한 번씩 떠올리면서 의식하지 마시고, 주변을 의식하기보다 이 리듬이 만들어낼 때 마침 오늘 교육한 모든 움직임이 그 리듬 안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딱 그 조건이 생성이 돼요. 등 뒤로 떨어지는 진자 운동을, 거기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을 계속 관찰하는 것을 즐기는 겁니다. 리듬 타고 흥이 나는 도중에 흉곽은 전진하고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하시면 돼요. 체중 실리는 발은 어디 있는지, 내 가슴은 어느 쪽으로 회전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세 걸음 나갔듯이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기세도 중요합니다. 전진한다는 느낌. 실제로 지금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지만 마음만은 앞으로 전진하듯이 전진하는 그 마음이 몸에 반영이 돼요. 전진할 거야. 전진할 거야. 전진할 거야. 전진할 거야. 계속 의도를 주는 거예요. 그 의도가 움직임을 더 정확하게 해줍니다. 전진! 전진! 전진!
그래서 예전에 이거를 제가 움직임 명상이라는 그 개념이 사실 막 이렇게 머릿속에 없을 때 처음 김주환 교수님이 이제 저희 힘의 집에 고대운동 하러 왔었거든요. 그때 이렇게 한동안 지켜보시더니 어느 순간 이제 입을 여신 거예요. 사실 이건 움직임 명상입니다. 그래서 잔여 긴장 때문에 쥐가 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보통 쥐는 우리 살짝 이렇게 굴려서 허리에도 아치를 만들고 있어요. 허리에도.
손가락들이
아래로 떨어진 pendula를
발의 스텝과
pendula를 잡은 손과 팔이 pendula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리듬에 맞춰
일부러 pendula를 들고 있지 않아도
엉덩이하고 움직임 유지하겠습니다.
최대한 pendula가
몸 전체의 회전을 느낄 수 있나요? 공은 어디에 두는 것이 편한가요? 발을 다시
어깨 위에서 흔들리는 숫자를 세보세요.